육군 수도방위사령부 1방공여단이 충남 태안군에 위치한 대공사격장에서 발칸 대공사격을 실시했습니다. 항공기와 소형 무인기, 드론 등 공중 도발에 대비해 빈틈없는 대공방어 체계를 확립하고자 진행됐는데요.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가상의 적 항공기가 저고도로 침투한 상황. 항공기를 향해 정조준을 마친 대원들이 20mm 발칸포 대응 사격에 나섭니다.
실탄 사격, 실탄 사격, 표적 우!
지휘관의 명령과 동시에 6문의 발칸포열에서 불이 뿜어져 나옵니다. 최대 사거리 1.9km로 분당 최대 3,000여 발을 발사할 수 있는 20mm 대공포 발칸. 드넓은 하늘 속에 작은 드론 하나라도 포착하면 바로 격추할 수 있도록 긴장 속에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공사격은 실전적인 훈련 감각을 익힐 수 있는 좋은 기회였으며 앞으로도 수도 서울 하늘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로서 어떤 상황에서도 즉각 대응할 수 있는 전투 준비 태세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수도권 지역에서 드론 비행이 증가하면서 방공 임무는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더 작고 은밀하게 침투하는 드론 침투가 새로운 안보 위협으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사격 명령 하달부터 표적 식별, 사격까지 소대장과 분대장, 사수, 부사수 등 발칸 한 문당 6명으로 구성된 대원들이 한몸처럼 움직이며 일사분란하게 훈련을 펼칩니다.
이번 사격 훈련을 통해 장병들은 실상황 조치 능력과 대공사격술 능력을 한 단계 향상할 수 있었으며 자신감을 가지고 방공작전 태세를 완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대원들은 유사시 수도 서울의 하늘을 반드시 수호하기 위한 즉각 대응 능력과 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1년 365일 24시간 철통 같은 대공방어 경기 임무를 펼치고 있는 육군 수도방위사령부 1방공여단. 실전과 같은 훈련을 반복 숙달하며 대한민국의 심장을 굳건히 수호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